안녕하세요. 저는 허튜브의 허지영입니다. 오늘도 새로운 영상으로 돌아왔습니다. 네, 오늘은 김밥을 우리가 싸먹는 날이다. 예! 먼저 쌀을 씻어볼 거예요. 물을 씻고 음, 지금 쌀을 씻고 있어요. 으, 차가워. 이제는 이거를 이렇게 넣는 거 맞죠? 이렇게 넣는 건가? 이렇게 넣는 거 맞아요? 이렇게 넣고 넣고 넣고
원하시는 기능을 선택해. 백미 쿠쿠가 맛있는 취사를 시작합니다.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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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껍질 껍데기 또 으, 어디가? 숟가락 넣고 섞어야지. 껍질이 한 개도 들어가면 안 돼요. 여기도 짜짜짜짜짜짜 빼고 야 짜짜짜짜짜짜짜짜짜 빼고 으짜짜짜짜짜짜짜짜짜 빼고 으짜짜짜짜 빼고. 아우, 이건 내가 왜.
잠깐 기다려.
Yes.
하면서 밥을 좀 놓고
이제 김밥을 만들 거예요. 맛있겠죠?
손에다, 아니 손끝에다가 놓고 밥을 피는 거야. 김에다가 똑바로
아, 뜨거워.
손가락으로 이렇게 손가락으로 살살살.
여러분, 너무 뜨거워요. 여러분의 힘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힘이 필요해?
음, 다 됐다야.
이제 여섯 개 하나씩 온다. 단무지 하나 놓고 하면서 단무지 하나 놓고 또 우엉 하나 놓고 계란 하나 넣고 또 햄 넣고 햄 세 개를 넣어야 돼요.
이렇게 적어서 넣어야지.
이렇게 길다랗게
두꺼운 거.
그러니까 세 개 넣고
두꺼운 거 세 개. <laughs>
그 다음에 어묵 넣고 어묵 두 개, 그렇지, 두 개 놔도 돼.
어묵은 두 개.
그 다음에 시금치,
어묵은 두 개다. 아, 시금치는 별로 하나인데.
시금치 이렇게 길다랗게 이렇게
끼리 따락해요.
이렇게 이렇게 벌려놓으면 안 돼. 이렇게 오그려. 그리고 햄을 이렇게 이렇게 골고루 놔야지. 안 먹는 사람 이렇게 이렇게 모아서 이렇게 봐.
예.
이걸 봐. 왜 카메라를 왜 봐.
예.
그 다음에 요거 당근 위에다가 위에다가 많이 듬뿍 눈이 좋아지는 당근 됐습니다.
아, 당근은 조금만 넣을래.
더 갖고 가세요. 어, 이렇게
됐어.
펴 이렇게 좀 돌리자.
당근, 당근만 넣어.
음, 됐다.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를 여기를 잡아. 끝에를 두 손으로 갖고 이렇게 손가락으로 이걸 누르고, 음, 이렇게 이렇게 싸. 옳지, 옳지. 꼭꼭, 옳지. 꼭꼭 누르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나머지를 이렇게 갖고 눌러.
아, 됐어. 여러분, 됐어요.
떡이 됐어요.
총이다. 더블 총. Shotgun.
어때? 잘 된 것 같아?
Double barrel.
어떤 게 잘 됐나 봅시다.
누가 더 잘 됐어요, 여러분?
어디? 할머니하고 비교해 보세요. 어떤 게 잘 됐을까요?
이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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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요. 이거요! 이거요, 이거요!
하나 더 싸볼 거예요.
너 저리 가. 내가 짱이야!
이거는
으아!
여기서부터 이렇게 차례대로 쭉 놓으면 돼. 차례대로. 음, 여기 좋아하는 거 두 개 넣고.
여기 나 이거는 네 개 넣을 거야.
아니야, 네 개는 모자라. 세 개 할머니같이 이렇게 넣어. 지금 이렇게 펴서. 아니, 요 앞에다가, 네 앞에다가.
아,
그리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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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지. 그래야지 골고루 그렇지. 그렇지. 됐어. 그 다음에 계란. 그 다음에 시금치.
여기 너무 계란
아니, 거기는 말아야 되니까 거기까지 안 가도 돼. 앞에다가 이렇게. 응, 그렇지.
시금치, 나물.
응, 시금치. 그 다음에 단무지 갑니다. 아니, 우엉, 우엉 할머니 두 개 넣어야겠다.
나 아까 근데 왜 우엉을 넣었지?
아까 넣었어.
아, 아까.
너도 우엉 두 개 줘?
어, 아니, 나 한 개. 아니, 나 두 개, 두 개.
한 개? 두 개?
응.
하나, 둘. 그 다음에 당근.
당근.
당근은 좀 많이 넣어. 당근 많이 넣어주세요.
이거 내 거야.
음, 쭉 이렇게 펴.
내 거니까 조금만 더.
펴. 이렇게. 그렇지. 아니, 더, 더 넣어.
아, 싫어. <laughs> 이만큼은.
이렇게 골고루 펴. 끝까지. 이거 봐. 할머니 여기까지 됐다.
어떻게든, 어떻게든 해봐야 돼.
됐어. 이제 됐어요.
어떻게든 살려야 해.
여기를 잡으세요. 끝에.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잡아요. 요렇게. 요거, 응, 그래갖고 여기까지 가지 말고 요렇게. 옳지. 그래가지고 꼭꼭 누르고 한 번 더 요렇게. 옳지. 잘했어. 어이구, 할머니 터졌다. 옆구리. <laughs>
옆구리 터져버리기.
옆구리 터져.
옆구리 터져버리기 잼.
김밥 옆구리 터졌어.
김밥 옆구리가 터졌어요. 할머니 거는. 오, 요번에 지우개도 예쁜데?
옆구리 터지기 전.
어디 보자. 오, 지우개도 예쁜데? 잘했어.
재영이 거 더 예뻐요.
와. 음, 잘했어, 잘했어.
예!
지우개 더 예쁘다.
쓸어볼게요, 안에.
칼로 쓸어볼게요.
옳지. 누르지 말고 쓱싹 쓱싹. 쓱싹 쓱싹. 쓱싹 쓱싹.
마지막 한 개까지.
쓱싹 쓱싹.
싹싹싹.
누르지 말라 그랬잖아. 그리고 아, 이렇게 너무 너무 조금이지. 요만큼 이렇게 쓱싹 쓱.
헐, 저걸 한 입에 먹을 수 있다고?
아, 요만큼 또 쓱싹 쓱싹. 누르지 말고 살살살살 쓱싹 쓱싹.
어디가? 언제 나왔지?
그렇지.
내가 싼 김밥입니다.
예쁘죠?
예쁘지? 예쁘죠, 여러분?
맛도 좋아요. 음.
되게 맛있어요.
음. 성공.
성공! 아! 여러분, 아, 아, 아. 저는 오늘 할머니와 엄마와 저와 함께 김밥을 싸 먹었습니다. 저는 두 줄을 먹었습니다. 지금까지 허튜브의 허재영이었습니다. 안녕.